할렐루야. 4월 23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잠언 31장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31장 30절과 31절만 봉독해 드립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오늘은 르무엘 왕의 잠언, 르무엘 왕의 잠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잠언 31장은 르무엘 왕의 잠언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 왕에게 준 교훈을 르무엘 왕이 전달해 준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1절에 보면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훈계한 잠언이라. 잠언 31장은 잠언서의 마지막 장으로 잠언 30장과 함께 신비한 인물에 의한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1장은 30장과 마찬가지로 특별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30장에서는 신비한 인물인 아굴이 하나님의 신비함 앞에 겸손할 것을 강조했죠. 앞장들에서는 약간 일반론적인 교훈이었다면 아굴은 하나님의 뜻을 일반화하지 못하도록 경고하면서 그 앞에 겸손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는 앞장들과 같은 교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는 삶을 살라는 것이죠. 자기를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31장 역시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곧 지혜를 구하는 삶에 대한 교훈인데요. 제일 마지막 두 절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30장 31절 말씀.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죠. 그런 사람만이 칭찬을 받는 인생이 될 것이다 라고 교훈합니다. 그렇다면 31장이 다른 장들과의 차이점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여성의 역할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잠언의 교훈이 기록되던 당시 그 지역, 즉 고대 근동 지역에서 여성의 지위는 어떠했을까요? 당연히 가부장적인 사회였고요. 여성에게 기대하는 바는 제한적이었죠. 그렇게 여성의 지위 역시 매우 열악한 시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회 속에서 여성은 무언가 진취적인 태도를 갖기가 쉽지 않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고 안주하려는 욕망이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요구를 받기도 하고요. 그런데 르무엘 왕의 잠언의 내용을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그 시대의 상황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파격적 교훈을 하고 있어요.
먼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르무엘 왕에게 교훈한 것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요. 먼저는 두 가지를 금하라고 명령합니다. 곧 여자들에게 힘을 쓰는 일과 독주를 마시는 것이죠. 3절부터 5절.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곤고한 자들의 송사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이 두 가지를 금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5절 말씀처럼 굽은 판결을 내리지 않기 위함이죠. 올바른 판결로 백성들을 공의로 이끌기 위해서 이 두 가지를 금하라 라고 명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교훈이자 이 잠언의 마지막 교훈은요, 현숙한 아내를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0절 11절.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자, 그렇다면 현숙한 아내는 한마디로 어떤 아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나요? 31장에서는 바로 유능한 여인이 현숙한 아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면에서 유능한 여인입니까? 첫째로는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 유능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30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두 번째는 거룩한 영향력을 행사하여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는 데서 유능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목적에 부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당시 여성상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교훈이죠. 어떤 시대의 정신, 사회적 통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초월한 하나님께서 원래 사람에게 주신 명령, 창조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그런 통찰력 있는 교훈인 거예요. 그렇다면 여성 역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어떻게 그 영향력을 넓혀가야 합니까? 먼저로 현숙한 여인은 열심히 일해서 집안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가정의 재정 상태를 향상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13절 14절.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또 집안 사람들을 잘 먹이고 입히고 챙겨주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15절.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또한 집안 사람들뿐 아니라 이웃, 특히 어려운 자들에 대한 관심을 놓치지 않는 여인이 현숙한 여인이고 창조적인 삶을 사는 여인이라고 합니다. 20절 21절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또한 남편을 인정받게 만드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23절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런데 남편만 인정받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꾸밀 줄 알고 자신의 삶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2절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 자색 옷을 입으며. 이런 여인의 모습은 사실 모든 성도, 즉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 모두가 갖춰야 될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창조 명령을 기억하고 창조적으로 진취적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이고 지혜를 사모하는 자의 삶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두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복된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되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처럼 창조적으로 만물을 다스리며 진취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환경을 탓하거나 소극적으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늘의 권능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당당히 정복하며 다스리며 창조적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도전하겠습니다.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아가되 단 우리가 앞서지 않도록 늘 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